To 되겠습니다. to는 목적이죠. 나는 음, to부정사 하기 위해서 글을 쓰는 중입니다. Draw your attention 되겠습니다. 그 어, 당신의 관심을 끌다. 그러니까 당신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글을 쓰고 있는 중이죠. To 뭐에 대한 관심이냐면 matter, 어떤 문제에 대한 관심이죠. Of great importance. Of great importance는 어, 매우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of 플러스 추상명사죠. 에, 요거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of use 하면 useful입니다. 그죠? Of great importance는 very, uh, very, very important 이 뜻입니다. 자, 이 시장이죠. mayor, 시장인데 이 시장 노라는 사람이 어, pledged to address 되겠습니다. 이 사람은 어, 다루기로 어, 약속했어요. 약속하다. To 하기로 어, to는 목적이죠. 아, 잠깐만요. To 한다고 약속했어요. 이게 address가 다루다, 뭐 처리하다 이런 뜻입니다. 다루고 처리하기로 약속했습니다. <clears throat> Traffic problem에 대해서. 자, 이 traffic problems라는 게 도대체 뭐냐? 여기 관계대명사죠. 예, 그것은 plagued our community. 뭐 이거는 괴롭혔다는 얘기죠. 우리의 공동체를 괴롭혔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얘기죠? 그 다음에 he has failed. However, 그렇지만 그는 실패했습니다. Uh, failed to take even the first, uh, the first step 되겠습니다. 어, 이분의 심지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이게 take the first step 뭐냐면 첫 번째 <clears throat> 조치를 하다 뭐 이런 의미로 보셔야 되고요. 자, 이 fail to가 있죠. 예, 예, fail to 음, 뭐뭐 하지 못하다 이런 뜻입니다. 심지어 첫 번째 조치도 취하지 못했어요. 자, 뭐뭇을 향한 조치냐면 toward니까 어, 감소시키는 겁니다. reducing이니까 감소시키려는 조치. 바로 위험한 어떤 어, 조건, 상황, 상태? 뭐 이런 거? 아. Of many of the intersection 되겠습니다. intersection은 교차로입니다. 아, 교차로 되겠습니다. 그것은 surrounding our children's school 되겠습니다. 음, 둘러싸는 거죠. 둘러싸고 있는 교차로, 그죠? 많은 교차로의 아주 위험한 상태에 대해서 감소시키, 그걸 감소시키기 위한 첫 번째 조치도 하지 못했어요. 요렇게 할까요? 요렇게. 자, <clears throat> 시장이, 시장이 뭐죠? 교통 문제, 교통 문제, 이제 해결하겠다 고 약속했어요. 자, 그러나 아무나 아무런 조치를 조치도 못하고 있어요. 그 얘기죠? I hope, 나는 희망합니다. You will join me. 당신이 join me in voicing your concern 되겠습니다. 그죠? 어, join me, 나와 함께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한테 join, 참여해라는 얘기죠. In voicing, in voicing. 소리를 내는데, 목소리를 내는데, 목소리를 내는 데 있어서 나와 함께 하자. 그죠? 어떤 목소리냐면 당신의 concern, 걱정이나 우려의 목소리를 내는데 함께 나랑 같이 하자. Over, 뭐뭇에 대한 걱정으로냐면 이러한 immediate, 즉각적인 real, 위험 되겠습니다. 그럼 이 즉각적인 위험이 바로 뭐냐면 바로 그 교차로죠. 교차로. 어, 위험한 상태, 교차로, 교차로 위험한 상태 이런 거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냐 이거 그 빨리 어, 조치를 하라고 함께 촉구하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Write mayor, 명령문이네요. 써라 는 얘기죠. Write mayor, 어, 시장한테 써라. 그리고 tell him, 그에게 말해라 는 얘기죠. 끊어주겠습니다. 어, 잠깐만, 끊지 마시고요. 요 괄호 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 사람에게 that이라고 말해라. that은 접속사겠죠?
이 write는 이제 편지 같은 거 쓰는 거죠. 자, 시장한테 편지 쓰고 그 사람한테 말해라. In no uncertain term 되겠습니다. 자, 요거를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은 요렇게 확실한 말로, 그죠? 이런 정도 의미로 보시고, 이게 in이 로죠. 뭐뭐로. 이게 term이라는 것이 말, 그죠? 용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uncertain은 불확실한 건데 no가 들어가서 확, 확실한 거죠. 확실한 말로 him, 그에게 that이라고 말하자 라는 얘기죠. 자, it 가주어입니다. To protect가 진주어죠. 음. 자, it is his responsibility. 그것은 책임이다. 그의 책임이다. 뭐 하는 게? Protect, 보호하는 것이죠. 누구를? 아이들을 보호하는 겁니다. By installing, 설치함으로써. 뭘 설치할까요? Crosswalks. 이거는 뭐 횡단보도? 네. 보도를 설치함으로써. 그리고 traffic light, 이 traffic light를 신호등 설치하는 거죠. 어디에? At죠. Dangerous intersection. 바로 여기에, 위험한 교차로에. 요렇게. 그래서 시장에게 시장에게 어, 신호등에, 아니, 신호등이 아니지, 교차로에 뭐 하자? 그 신호등과 과 횡단보도 설치하라고 뭐죠? 촉구하자. 그 얘기죠? Let him <clears throat> understand. Let 뭐뭐 하게 하다 이런 얘기죠. 그가 understand, 이해를 하게 하자. 어, 뭐를? Your support, 당신의 어, support, 지지는 depend on, 뭐뭐에 달려 있어요. His fulfillment, 그의 이행, 수행에 달려 있구나. Of his promise, 그 약속에 대한 거죠. 어떤 약속이냐면 to keep, 이렇게. 요거는 지킬 약속이죠. 지킬 약속. 아, 이 글씨가 좀 이상하죠? 지킬 약속 또는 지키는 약속. 음. 뭐를? Our street efficient. 우리의 도로를 efficient, 능률, 효율적으로 하겠습니다. 효율적으로 하고, 효율적으로 유지시키고, 그리고 유지시켜. 그리고 아이, 우리 아이들을 안전하게, 이거를, 이게 keep promise가 아니고 <clears throat> 요거를 유지시키다로 보셔야 되겠네요. 그죠? 유지시키는 거죠. 우리의 거리를 효율적으로 유지시키고 아이를 안전하게 유지시키려는 약속의 수행에 달려있다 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죠. 똑같은 얘기죠. 그래서 결국은, 그죠? 그 약속 지켜라. 그 얘기하고 있어요. 알겠죠? 수고하셨습니다.